이제 8월은 저희들이 격려 한 번 더 하게 하는 달로 저희들이 지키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친구들 또 가족들, 동료들을 한 번 더 격려하면서 한 달을 보냈으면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 자신을 좀 격려하면서 한 달을 보냈으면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향해서 먼저 한번 격려하는 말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이름을 한번 넣어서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하겠습니다. 시작. 상혜야, 지금까지 잘해왔어. 잘하고 있어. 앞으로도 잘할 거야. 네, 여러분 이 말을 한번 한 달 동안 여러분 한번 거울을 보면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근데 그냥 하시면은 좀 밋밋하니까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상혜야, 지금까지 잘해왔어. 지금도 잘하고 있어. 앞으로도 잘할 거야. 제가 최근에 집단 상담을 한번 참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요거를 했어요. 그런데 우는 사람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저희들이 한 10명 정도가 모여서 줌으로 집단 상담을 했는데, 왜냐하면 사람들은 많이 지쳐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지적을 받고 비난을 받고 그리고 책망을 받는 적이 많이 있지만은 격려를 받고 위로를 받고 칭찬을 받은 적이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 자신도 그렇고 또 다른 사람도 그렇고 많이 지쳐 있고 많이 힘들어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한 사람을 격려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잘해오셨어요. 지금도 잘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잘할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좀 격려하시면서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또 책망하고 또 지적하고 비난하고 이런 것들보다는 좀 격려하고 칭찬하고 위로하는 말들을 저희들이 하면서 이 8월 달을 보내게 된다면은 우리가 좀 힘을 얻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거울을 좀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을 좀 토닥거리면서 그렇게 말하십시오. 지금까지 잘해왔어. 지금도 뭐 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앞으로도 어떻게 할 거야? 잘할 거야. 힘내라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믿음 안에서 여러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또 여러분의 가정생활과 직장생활과 학교생활 가운데서 힘을 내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도행전은 의사 누가가 기록한 것입니다.
육체적으로 바울은 매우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의사 누가는 평생을 이 사도 바울의 곁에서 함께했고 그리고 동역자로서 헌신을 했던 사람입니다. 누가는 사도행전에서 로마를 향한 바울의 여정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것도 교회를 세우고 섬기는 것도 혼자 할 수 있는 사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듣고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함께 수고하고 헌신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수고 헌신은 교회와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로마를 향한 바울의 선교 여정은 사도행전 21장에서 28장까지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약 3분의 1에 해당되어지는 것이 바로 이 로마를 향한 바울의 여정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바울의 선교에 있어서의 이 로마를 향한 이 선교적 열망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매년 여름이 되면 이제 성경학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19로 인해서 이 성경학교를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하기로 이제 계획을 세워놓고 있었는데 갑자기 코로나19가 더 확산이 되어지고 그리고 제주도 3단계로 격상되면서 성경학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들이 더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온라인으로 그리고 온라인에서 도저히 되지 못하는 그런 학생들은 안전하게 거리두기를 하고 하면서 이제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을 오늘 오후부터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갑자기 또 교회에 이 인터넷이 고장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낙뢰 사고가 일어나서 인터넷에 고장이 난 가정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갑자기 이것이 수리되는 것이 아니고 8월 2일 날 월요일이나 수리가 된다라고 해서 이제 일주일 더 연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과 성도들을 또 교사들을 여러분 격려해 주시고 또 많이 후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2021년에 여름 성경학교의 주제는 교회로 가는, 로마로 가는 길 바울의 교회 사랑 이야기라고는 주제입니다. 로마로 가는 길 그리고 바울의 교회 사랑 이야기가 여름 성경학교의 주제입니다. 이 주제를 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기도하면서 생각했던 것은, 우리가 그러면은 이 주일 학교는 성경학교를 하지만은 우리 장년들은 주일 예배 시간에 이 주제에 맞게 말씀을 나누면서 저희들이 좀 후원하고 기도하고 또 저희들이 격려하는 시간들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저희들이 함께 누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같은 마음, 같은 생각, 같은 소망을 품고 기도하고 수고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로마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로마를 방문하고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바울의 간절한 소원과 교회에 대한 사랑은 결국에는 이루어지게 됩니다. 물론 그 일을 이루는 데 있어서 아주 형통하게 평안하게 이루어졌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많은 장애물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이 이루어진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지만은 바울의 열망과 사랑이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 역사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에게는 간절한 소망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사랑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 가운데서 그 소원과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어디로 어떻게 로마를 갈 수 있었습니까? 그가 로마를 방문하기까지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화면을 보면은 여러분 알겠지만은 이제 바울의 체포와 변호에 대해서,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신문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이 가이사라의 호송을 받게 됩니다. 총독 벨릭스에게 신문을 받고 총독 베스도에게 신문을 받습니다. 그리고 아그립바 왕 앞에서도 신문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로마를 가는 길은 아무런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니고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서 죽음의 고비를 넘기기도 합니다. 또한 뱀에 물리는 사람들이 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로마에 도착하고 그리고 로마에서 생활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이제 사도행전 21장에서부터 28장까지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사도행전 21장부터 28장까지의 말씀을 잘 보면은 어떤 것을 발견하냐 하면요, 어디로 하나에 이렇게 초점을 맞춰서 모든 것들이 진행되어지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것은 바울의 로마로 가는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가는 그 길 가운데서 함께 하시고 그리고 그 길을 인도하시고 그렇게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역사하셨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고 나면 보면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습니다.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건들도 있었습니다. 많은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한 지점을 향해서 우리의 삶을 막 인도하시고 그 삶의 길을 하나님께서 이끄셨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삶에 많은 어려움과 환난을 겪고 있습니까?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됩니다. 이런 많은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 많은 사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이끌어가고 있는가, 어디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에 관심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은 바울이 가이사랴에서 아그립바에게 신문을 받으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황제 아그립바 앞에서 유대인들이 자신을 고소한 것에 대해서 변명을 합니다. 그래서 그 변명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아그립바가 허락을 하게 되자 바울은 손을 들고 변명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변명은 자신의 무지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본래 바울은 복음과 교회에 호의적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바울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사랑할 수 있는 것은 거룩한 변화가 있었기 때문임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의 변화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것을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변화되어야 합니까? 우리가 왜 변화를 받아야 됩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변화시켜 주셨습니까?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기 위함이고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섬기기 위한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전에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런 바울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첫째, 바울은 바리새인으로 생활했습니다. 4절과 5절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함께합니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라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라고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 중에 바울이 젊었을 때 생활했던 것을 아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바울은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나서 성장하게 됩니다. 율법의 엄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바리새인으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바울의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중심은 율법이었습니다. 그는 율법주의자였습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율법을 폐하러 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5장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율법을 폐하러 왔다고 생각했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그 율법을 완성시키러 오신 분이다, 완전하게 하시러 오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은 복음은 율법을 대적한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울 역시도 바리새파 사람이었기 때문에 예수는 믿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복음을 거절하는 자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변화는 복음은 율법을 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복음은 율법의 완성이라는 생각에 머무르게 됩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시키러 오셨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복음에 대한 생각과 태도가 변하게 되어지자 그의 인생과 생애에 위대한 변화가 일어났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는 바울의 변화를 통해서 무엇을 원하셨습니까?
오늘 본문 17절과 18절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17절과 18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라고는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 바울을 종과 증인으로 삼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를 동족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셨습니다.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영적인 눈이 열려서 죄를 발견하고 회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단의 흑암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빛 가운데로 살게 될 것입니다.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상속을 받게 될 것입니다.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될 것입니다. 바울은 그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복음을 대적하는 자에서, 복음을 거절하는 자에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복음의 종으로, 복음의 증인으로 변화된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아마 성경에서 가장 선명하게 복음을 보여주는 것은 요한복음 3장 16절일 것입니다. 우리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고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지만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시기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멸망을 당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어느 마을에 잘 지어진 아름다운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 벽에는 선명한 글씨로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는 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벽에 담쟁이 넝쿨이 자라기 시작하면서 벽에 쓰인 글들이 가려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벽에 쓰인 글 중에서 처음에는 십자가에 못 박힌이라는 부분이 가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말만 남게 되었습니다. 얼마 후에 담쟁이 넝쿨이 더 자랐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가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벽에는 우리는 믿는다라고는 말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담쟁이 넝쿨이 더 자랐습니다. 그리고 온 벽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리고 원래 있었던 그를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그 글귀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이럴 수 있다는 거예요. 어느 한순간에 십자가 없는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어느 한순간에 그리스도가 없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데 온전한 신앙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없고 그리스도가 없는 신앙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지만 나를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영원한 천국이 아니라 사라질 세상의 소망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가? 내가 그 복음에 사로잡혀 살고 있는가? 그 복음을 알고 믿는 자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혹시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의 유혹에 힘없이 넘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거룩한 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복음 앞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히 멸망하지 않고 생명을 얻는다고 하는 그 복음이 우리의 가슴속에 깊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 복음을 갖고 있다면 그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위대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 앞에서 인생이 변했고 그들의 가치관이 변했고 그들의 삶의 목적이 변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복음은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은 구원의 능력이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복음을 통해서 위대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복음을 통해 우리가 변하면 사람들이 감동을 받습니다. 그 감동은 결국에는 우리가 복음을 전한 자로 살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통한 변화를 경험해야 합니다. 둘째로, 교회를 박해했었습니다. 10절에서 12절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에게서 고난을 받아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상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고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하기 위해서는 어떤 일이고 죽일 때에 찬성을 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집사 스데반의 돌에 맞아 죽는 것을 마땅하다고 생각하고 증인으로 섰습니다. 여러 회당에 다니며 그리스도인을 여러 번 처벌했습니다. 강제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독하는 말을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들에게 격분한 나머지 다른 나라와 도시까지 찾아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허무는 일에 열심을 갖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에는 어떤 사람이었음을 고백합니까? 디모데전서 1장 13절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함께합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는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박해자였습니다. 비방자였습니다. 박해자였습니다. 그리고 폭행자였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인과 교회를 비웃고 헐뜯던 사람입니다. 교회를 해롭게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때리고 난폭하게 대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비방하고 박해하고 폭행하면서 그것을 죄라고 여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의를 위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 바울이 예수님을 박해하는 자에서 예수님의 증인이 됩니다. 교회를 허무는 자에서 교회를 세우는 자로 변하게 됩니다. 바울은 교회를 생각하면 가슴이 뛰었습니다. 심장에 피가 뜨겁게 올랐습니다. 때로는 교회를 생각하며 울기도 했고, 때로는 교회를 생각하면 터질 듯한 기쁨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교회 없는 바울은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피로 세워진 그리스도의 몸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교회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교회의 중요성과 가치를 여러분 고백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교회를 가까이 하고 교회를 섬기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교회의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교회의 필요에서 자신의 필요를 포기하는 것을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교회를 섬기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교회 근처로 집을 옮기기도 했고, 그리고 모든 삶의 중심이 교회의 중심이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한순간부터 교회는 더 이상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지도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중요한 가치와 의미를 두지 않기도 합니다. 교회 다닌다는 것이 부담스럽기도 하고, 교회에 자주 오는 것이 때로는 힘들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런데 우리는 교회를 사랑해야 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헌신해야 됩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것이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사랑하는 것과 교회를 섬기는 것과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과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은 분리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축복의 통로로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그냥 주신 것이 아니에요. 교회를 통해서 성도들을 축복하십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우리는 사랑해야 되고 교회와 바른 관계를 가져야 되고 교회를 존중해야 되고 그리고 교회를 섬기는 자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 거룩한 변화를 받고 무엇을 고백하고 있습니까? 골로새서 1장 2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조금 길지만은 우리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잊지 않아야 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일꾼이라고 말합니다. 무엇에 대한 일꾼입니까? 복음의 일꾼입니다. 교회의 일꾼입니다. 전에는 그는 복음의 일꾼이 아니었어요. 복음을 대적하는 자였습니다. 그는 교회를 세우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교회를 허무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을 교회의 일꾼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위대한 변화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변화된 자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변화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일꾼으로 계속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날마다 변화되어야 되고 날마다 저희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서 지켜야 하는 거룩한 사명입니다. 오늘 우리도 바울처럼 고백했으면 합니다. 나는 복음의 일꾼입니다. 나는 교회의 일꾼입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교회를 섬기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화면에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거룩한 변화를 경험하라. 복음의 일꾼으로 전하라. 교회의 일꾼으로 헌신하라. 여러분, 바울이 변화되어진 모습은 거룩한 변화였습니다. 그런 변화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